충북도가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완화에 따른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 선별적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도는 집합금지 업종과 영업 제한 업종 등 코로나십구로 피해가 극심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 약 십일만 명에 대해 총 오백십육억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 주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조치를 시행함에 따라 노래 연습장과 식당, 카페 등 중점 관리시설 네 종과 실내 체육시설의 영업 제한 시간이 해제됩니다. 유흥시설 여섯 종과 직접 판매 홍보관은 방역수칙 준수하에 정해진 시간 내 영업이 가능하며 수칙을 위반한 업소는 과태료 처분과 별도로 이 주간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릴 방침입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가동을 목표로 추진 중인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의 성공적 조성을 지원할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도는 내년 첫 삽을 뜨기 위해 올해 말까지 부지 매입과 조성공사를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올해 칠월까지 기본계획 수립과 시행에 관한 내용이 담긴 방사광 가속기 지원 조례를 만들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도는 내부 검토와 전문가 의견 수렴 등을 거친 뒤 입법 예고와 조례규칙 심의회 등의 절차를 밟아 최종적으로 도의회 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충북의 산업 생태계가 코로나 위기 극복과 탄소 중립을 지향하는 저탄소 산업구조로 전환됩니다. 도는 지역 경쟁력을 강화하고 신산업 선점의 속도를 내기 위해 삼 대 전략과 십 대 핵심 과제가 담긴 이천이십일 년도 신성장 동력산업 육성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번 신산업 육성계획이 차질 없이 추진되면 친환경 기반의 지역산업 구조의 신속한 재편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 기술 활용 산업 활성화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년 농업인의 안정적인 영농정착과 경영 목표 달성을 지원하기 위해 심층 컨설팅 지원 사업을 접수합니다. 이는 만 십구 세에서 사십구 세 이하 개별 또는 법인 경영체로 등록한 청년 농업인 네 명을 선정해 이 년에 걸쳐 농업기술과 경영 분야 심층 컨설팅, 정기 멘토링 등을 통한 사후관리까지 체계적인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신청은 한국농수산대학 홈페이지나 도시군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신청 서식을 다운받아 작성해 시군 농정사업부서에 오는 이십육 일까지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매년 여름철 발생하는 자연재난을 예방하기 위해 오는 오월 십사일까지 여름철 자연재난 사전 대비 기간을 운영합니다. 이에 스물세 개 협업부서와 스무 개 유관기관을 중심으로 신속한 대응태세를 갖추고 훈련과 교육을 통해 기상특보 발표 시 단계별 행동 매뉴얼에 따라 적극 대응해 나갈 방침입니다. 특히 올해는 단 한 건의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우기 전 재해 복구 사업을 완료하고 인명피해 우려 지역의 안전시설 재정비와 재난경보 시스템 작동 여부를 철저히 점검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북도가 중소 바이오세라믹 소재 기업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지원 사업을 공모합니다. 선발된 기업에는 연구개발은 최대 사천만 원, 장비 시험 분석은 최대 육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충북대학교 안에 보행 약자를 위한 무장애 나눔길이 조성됩니다. 청주시는 오는 시월까지 십억 원을 투입해 충북대 대학본부 근처 일 킬로미터 구간에 경사가 완만하고 턱이 없는 나무 산책로를 조성하고 쉼터와 전망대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증평군이 전체 주민을 대상으로 가입한 국민안전보험 보장 항목에 익사를 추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최대 천오백만 원을 보장받는 기존 자연재해와 농기계 사고, 화재 등 열한 개 보장 항목이 열두 개로 늘었습니다. 진천군이 올해 전기자동차 구매 지원 신청을 오는 이십이일부터 닷새 동안 받습니다. 지원 물량은 승용차 백오십 대와 화물차 칠십 대로 전기 승용차는 최대 천육백만 원, 전기 화물차는 최대 이천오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